당신도 누군가 때문에 마음이 무너져 본 적 있으신가요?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말, 상처 주는 태도, 계속해서 내 감정을 뒤흔드는 사람. 오늘 이 이야기는 그 사람 때문에 힘든 당신을 위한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가장 미운 사람이 가장 깊은 가르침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조용한 대화를 통해 함께 알아가 보세요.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앞으로도 매주 마음을 돌보는 이야기로 당신 곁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저녁 노을이 산자락에 스며들던 어느 날, 제자가 부처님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표정에는 오래 눌러둔 감정이 서려 있었습니다.
부처님, 요즘 한 사람이 너무 괴롭습니다. 그 사람만 보면 마음이 요동칩니다. 참아보려 해도 속에서 자꾸 분노가 올라옵니다. 차라리 그 사람 없이 살 수 있다면 이 고통도 사라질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말없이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마음의 소용돌이가 그대로 얼굴에 담겨 있었습니다.
그 사람 앞에만 서면 제가 작아지고 위축되고 내가 아닌 것 같아집니다.
그대는 알고 있느냐? 햇살이 가장 강할 때 나무는 가장 긴 그림자를 드리운다. 그대의 마음이 예민할 때 미운 사람은 가장 크게 보이는 법이지.
그래도 그 사람만 아니면 삶이 훨씬 편할 것 같아요.
그대가 진정으로 미워하는 것은 누구인가? 그 사람인가? 아니면 그 사람 앞에서 드러나는 그대 자신의 모습인가?
제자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 말은 마치 안쪽 깊은 곳을 비추는 거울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제자는 홀로 앉아 마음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왜 유독 그 사람 앞에서만 이렇게 불안해질까? 그 말 한마디가 왜 나를 이렇게 흔드는 걸까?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어릴 적 인정받지 못한 순간들, 무시당하고 참고 넘겼던 장면들. 그 사람의 말은 오래된 상처를 건드리는 손가락 같았습니다.
그렇구나. 정말 미워했던 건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앞에서 작아지는 나였구나.
다음 날, 제자는 다시 부처님 앞에 앉았습니다. 표정에는 밤새 깨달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부처님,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그 사람보다 더 미웠던 건 그 사람 앞에서 흔들리는 제 모습이었습니다.
그대가 품은 미움은 칼과 같도다. 그 끝이 누구를 향하고 있었는지 그대는 이제 알았느냐? 그대는 그 사람을 바꾸려 애썼지만 사실은 스스로의 상처와 반응을 직면하는 것이 필요했도다.
부처님은 조약돌 하나를 건네며 연못을 가리키셨습니다.
이 돌을 저 연못에 던져보거라.
제자가 돌을 던지자 잔잔한 물결이 동그랗게 퍼졌습니다.
미운 사람도 이와 같도다. 그대 마음에 파문을 일으키지만 그 파문 덕분에 그대는 자신이 흔들리고 있음을 알게 된다. 삶은 때때로 가장 불편한 사람을 통해 가장 깊은 가르침을 전하느니라. 그가 바로 그대를 비추는 스승이니라.
부처님은 천천히 걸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요동칠 때 기억해야 할 것들. 첫째, 감정이 올라올 때 그저 바라보라. 숨을 깊이 들이쉬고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보는 것. 거기서 자유는 시작된다. 둘째, 그 사람을 탓하지 말고 그가 건드린 그대 안의 상처를 보라. 문제는 바깥이 아니라 안에 있다. 셋째, 잠들기 전 그 사람에게 이렇게 속으로 말해보거라. 당신 덕분에 나를 더 알게 되었습니다. 진심이 아니어도 좋다. 이 말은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대 자신의 마음을 풀어주는 연습이니라.
며칠 뒤 제자는 다시 부처님 앞에 섰습니다. 표정에는 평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아직 그 사람을 좋아하진 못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사람보다 제 마음을 더 먼저 보게 되었습니다.
그대가 미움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진짜 평화는 시작된다. 그 사람을 없애려 하지 마라. 다만 그 사람에게 끌려가지 않는 법을 그대는 이제 알게 되었도다.
지금 당신 마음에도 떠오르는 얼굴 하나가 있습니까? 그 사람을 미워하기보다 그 사람 앞에서 드러나는 나를 바라보세요. 미움은 나쁜 감정이 아닙니다. 그저 오래 눌러두었던 상처가 도와달라고 신호를 보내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 미움을 부드럽게 바라보는 것, 그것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첫 번째 발걸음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에도 작은 평화가 깃들기를 바랍니다.